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불 꺼줘, 불 꺼줘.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21절. 다 찾았으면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같이 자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 마지막 한 절 함께 읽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이제 다음 주면 저희가 이제 종강을 이제 할 텐데 벌써 한 학기가 마무리되어지고 또 이제 1년이 마무리되는 12월 달입니다. 참 시간이 빠르죠? 여러분들 시간 빠르다 느낍니까?
네.
여러분들 벌써 빠르면 안 되는데. 이게 예전에 그 선생님들이 항상 했던 얘기가 10대는 한 시속 10km 정도로 인생이 가는 것 같고 20대는 시속 한 20km로 인생이 가는 것 같고 또 그 10대, 30대, 40대는 그 나이에 맞는 속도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좀 최근에 또 어떤 박사님이 그런 이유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많은 경험을 또 이제 쉽게 하면 처음 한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해봤던 경험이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는 이제 저장소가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 나이가 들면 이제 조금 세월이 빠르게 간다고 느끼는 거죠. 여러분들 20대니까 그냥 나은 겁니다. 30대가 되어지고 또 40대가 되어지면 더 빨라지겠죠. 그만큼 여러분들은 시간을 아끼셔야 돼요. 성경에도 세월을 아끼라 나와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이걸 기억하시고 정말 이번 학기의 응답들을 기억하시고 내가 이번 학기에 어떤 응답 받았는가, 또한 방학 때 어떤 응답을 위해서 또 도전할 것인가, 또 그걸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좀 기도하면서 좀 이런 응답을 받아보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제가 이번 학기 하반기 때 우리 전도학교 이번 학기는 좀 이런 응답을 받아보자 라고 제가 초반에 얘기했었어요.
네.
혹시 기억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얼추 비슷합니다. 좀 더, 그래서 제가 느헤미야를 같이 봤었는데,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좀 우리의 노력과 방법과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 좀 올바른 복음 역사를 한번 봤으면 좋겠다. 정말 우리가 기도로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집중을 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좀 우리가 보고 체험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우리 이때까지 너무 우리의 방법, 노력 이런 것들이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가 어떤 응답을 받기도 하지만 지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치게 되면 결국 우리가 많은 응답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것은 느헤미야라는 한 사람이 언약을 붙잡고 돌아옵니다. 그 수많은 문제와 위기 앞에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죠. 근데 느헤미야는 그때 자기 방법이 아니라 기도하였고 자기가 결단하여서 솔선수범하였고 이 일을 자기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 각 집에 있는 자기 앞에 있는 성벽을 같이 쌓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함께 했더니 이 이스라엘 성벽이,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졌고 적을 물리쳤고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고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든든히 세워지는 기회가 응답이 된 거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올바른 복음의 역사를 좀 체험했으면 좋겠다. 참 감사한 게 제가 이제 레드 페스티벌 가지 못했지만 이제 제가 좀 몸이 불편하면서 제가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우리 이제 노회 캠프에서 이제 우리 계명대학교 캠프하고 싶다. 제가 갈 수 없는데. 참 그때 감사하게 그때 박간희 목사님께서 이제 본인께서 도와주시겠다 하셔가지고 이제 박간희 목사님 중심으로 캠프를 하였는데 또 그 캠프에 연결된 이제 생명들이 우리 또 레드 페스티벌에 오게 되었고 또 그 친구들이 저번 주에 와서 함께 또 포럼하는 시간을 가졌었죠. 그럼 우리가 이걸 레드 페스티벌, 우리가 레드 페스티벌 해야 되는데, 저 영혼들 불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기도했고 느헤미야 같이 정말 기도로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일까? 그걸 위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문들을 열어가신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번 학기에 이걸 체험하셨다면 그 다음 학기도 여러분의 인생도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가정과 교회 모든 현장에서도 이 비밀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응답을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 학기 마무리하면서 이 응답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감사함을 회복하는 전도학교 되셔야 돼요. 감사함. 저는 제가 이게 쭉 사역을 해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응답에 대해서 묻습니다. 목사님, 저 응답 받았어요. 목사님, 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 그럼 응답의 기준이 무엇이냐? 응답을 받았다, 안 받았다. 그럼 응답 받았다는 것은 대부분 사람들이 얘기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 원하는 게 있습니까? 돈 많이 버는 거요?
아니요.
그러면 뭘 원하십니까?
저 세계복음화.
여러분들 응답 받은 게 있습니까?
네.
뭐 있습니까?
다 모든 것이 응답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대부분 어른들이 응답 받았다고 하면서 포럼 하시는데 어떤 포럼 하시던가요?
뭐가 잘 되고 뭐가 잘 풀리고.
네, 맞아요. 제가 제일 많이 듣던 응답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어려움, 문제, 위기가 사라지거나 그게 자기 본인에게 좋게 인도되어지면 응답받았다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느꼈던 거는 신앙생활은 참 어렵고 신앙생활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였습니다. 근데 왜 신앙생활은 왜 그럴까? 근데 우리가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응답이라는 것은 응답, 한자 그대로도 거기에 우리 모든 우리 것에 반응하여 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반응하여 답을 주신다는 거죠. 영어로도 이제 answer이라고 하기도 하고 response, 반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반응하시는 겁니다. 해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가 느끼기에는 혹은 문제일 수도 있고 위기일 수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뭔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 응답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것을 허락하시고 답을 주시는 거죠. 그 답이 내가 원하지 않는 답일 수도 있고요. 그 답이 내가 싫어하는 답일 수도 있고요. 그 답이 내가 좋아하는 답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응답의 기준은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가 이 비밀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저는 이제 예전에 이제 사역하면서 교회를 오래 다니시는 분이지만 신앙이 이런 부분들이 자라지 못하게 되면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교회를 오래 다니지만 상처와 갈등과 많은 이제 쉽게 말하면 불평불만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교회를 오시지만 많은 감사와 많은 은혜와 많은 축복들을 놓치고 가다가 결국 좀 잘못된 시간표 속에 또 교회를 떠나기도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올바른 응답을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기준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응답을 찾기 바랍니다. 오늘 에베소서 3장 읽었잖아요. 에베소 3장. 에베소서 이 내용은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그럼 에베소 교회는 왜 편지 썼냐면 에베소 교회가 싸우는 거예요. 두 파로 나눠서. 이제 유대교에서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교 시간에 우리가 기존 성도님들이죠. 기존 성도님들은 교회 법도 잘 알고 교회 문화도 잘 알고 이 교회 뭐 이거 다 아는 거죠. 그 반대로 이제 이방인들 가운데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성도가 됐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교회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교회 법도 몰라. 그럼 세상의 기준으로 교회를 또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세력이 계속 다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 속에서 이제 바울이 참 너희가 이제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관리, 하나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있다. 그럼 왜 이런 문제가 이런 갈등이 있냐? 이것을 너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또한 이것을 통해서 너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그 하나님의 깊은 뜻과 은혜를 깨달아야 큰 하나님의 축복을 알 수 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저 여러분들이 걱정할 것이 있나요? 사실 없죠. 그러면 저 여러분들은 그 응답 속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여러분들의 과거가 반드시 발판되셔야 됩니다. 과거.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살았건 어떤 삶을 살아왔건 그거는 발판이 되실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과거를 발판 삼아서 넘어서셔야 돼요. 에베소 교회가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가 갇혀서 있다면 결국 이 교회는 갈라서야 되는 거죠. 하지만 이 교회가 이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찾게 된다면 이 교회는 유대교와 이방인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 여러분들의 과거는 발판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도 안 됐던 거, 또 여러 가지 뭐 얘기했던 많은 것들을 거기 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새로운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갑니다. 어떤 친구들 갑니다. 대구에 있어서 어떻게 성공합니까, 목사님? 대구에 있어서 성공 어떻게 합니까? 물론 뭐 확률적으로 서울이나 또 중요한 우리 뭐 이제 선진국에 있는 것이 우리가 세상에 말하는 성공이라는 기준에 가깝게 갈 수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노예였던 요셉을 사용하였습니다.
감옥에 있던 감옥수였던 요셉을 사용하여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출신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과거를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발판 삼으셔서 도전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은 세상에 빛을 밝힐 서밋으로 갈 것입니다. 그러면 목사님 꼭 서밋 가야 됩니까? 서밋 안 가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있는 분야 속에 서밋만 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서밋이 되어진다는 것, 그건 여러분들이 서밋이 되고 싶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높이 세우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들어 높이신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빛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아, 목사님 이번 학기 망했어요. No. 이번 학기에 어떤 학기가 되었든 이번 학기는 여러분들 응답의 발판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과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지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그럼 반드시 우리가 응답받아야 될 것은 오늘입니다. 현재죠, 현재. 그러면 여러분들 과거를 발판 삼아서 반드시 응답받아야 될 것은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 자리에 있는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저는 그것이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 그리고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경륜 가운데 있다는 삶이에요. 그래서 문제 앞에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위기 가운데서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혹은 많은 어려움과 많은 업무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이 나를 하나님께서 성장시키기 위해, 회복하시기 위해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참 감사한 게 우리 임원들이, 사실 우리가 임원들이 뭐 어떤 일을 하냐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임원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과 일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임원들, 서부지역 임원만 하는 게 아니라 서부지역 임원을 하면 대경지부에서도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내 학업도 해야 되죠. 또 교회에서 일에 또 헌신해야 되죠. 또 지교에서도 헌신하죠. 또 뭐 지부에서 사실은 물론 뭐 절대적으로 하는 게 맞냐 했을 때는 뭐 그럴 수 있지, 안 그럴 수 있지만 누구보다는 더 많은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며 응답받는 시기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저는 1학년, 2학기 때 선배들이 졸업했다는 이유만으로 1학년 때 지교회 대표 맡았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뭐 거의 뭐 지부 사역을 섬기고 했죠. 물론 저는 이제 목회자라는 길을 가기 위해 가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런 길이 어렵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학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하나님 일을 한다 해서 학업을 못했을 때 나중에 후배들한테 좀 민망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제가 학업에 더 신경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간들의 많은 발판들이 물론 힘들기도 했죠. 어렵기도 했습니다. 불평 불만도 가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만 하나님이 나를 세워가신다는 걸 깨달았고 그 속에 내가 결단하였고 응답받아 지금 제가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응답의 시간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무언가 맡겨졌을 때 물론 여러분 시간도 잘 봐야겠지만 그 응답들이 현재의 응답이 되어서 미래의 도전의 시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맡겨진 것 정말 감사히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성실히 임하시기 바랍니다. 잘하고 못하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지금 주어진 것은 여러분이 감당할 만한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진짜 응답받는 사람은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일이 더 많아질 겁니다. 네, 응답받는 사람일수록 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덜한데 저희가 이제 한창 그 노회에서 일을 하잖아요. 노회에서 일을 하면 꼭 두 분을 찾습니다. 두 분. 누구셨냐면 손순자 목사님, 이동구 목사님 찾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두 분이 일을 제일 잘해요. 그러니까요, 맨날 노회 뭐 일하면 이 두 분을 불러서 일 시킵니다. 근데 옛날 이동구 목사님 맨날 생각하더라고요. 아, 맨날 노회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반대로 제가 이제 생각했던 게, 아, 두 분이 이걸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허락하시는구나. 그리고 그렇게 응답받았던 우리 손 목사님과 이제 이동 목사님은 참 많은 응답을 받고 계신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앞으로 더 많은 사역과 더 많은 헌신이 있을 겁니다. 물론 부담되겠죠. 하지만 그걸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미래를 도전하십시오. 지금의 응답 속에 하나님은 반드시 237과 5천 종족이라고 하는 미래를 준비하십니다. 이 미래를 누구에 맡기시겠습니까? 준비된 자에게 맡기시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뭐 안 받고 싶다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응답의 주인공이 되겠다면 이 응답을 받을 도전을 하십시오. 그래서 결국 이 응답을 받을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들이 결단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실함과 공교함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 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나 미래의 발판이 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많은 사역들이요, 공부들이요, 지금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나 나중에 미래에 다 쓰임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 하고 있는 많은 태도들이, 많은 결단들이 앞으로 미래에 여러분들의 많은 씨앗들이 될 거예요. 제가 이제 결혼도 해보고 자녀를 키워보고 또 교회 일을 해보고 사회생활 해보면서 참 성실한 사람이 성실하다. 네. 네, 우리 하잖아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 샌다. 네. 어쩔 수 없이 그 가지고 있는 체질과 그 습관들은 쉽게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하나하나씩 도전해서 바꾸어가고 도전해서 갱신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미래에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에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을 감사함으로 회복하시고 찾기 바랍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걸 다 회복해서 결국 우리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으로 결국 넘어서는 겁니다. 아, 목사님 넘어서세요. 넘어서야 돼요. 어떻게 넘어섭니까? 아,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맞아요. 저도 힘듭니다. 그래서 바울도 얘기합니다. 바울이 마지막에 얘기한 뭡니까? 18절 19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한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치는 이것이 우리의 복음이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서론에 다시 돌아가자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에 제가 뭘 체험했으면 좋겠냐면 올바른 복음 역사를 체험하기 바랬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걸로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체험되는, 변화되는 것을 체험한다면 여러분들 여기에 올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번 방학 때, 또 이번 학기 방학 때, 또 2026년이 되었을 때 여러분이 한 해 한 해 성장하고 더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넘쳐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10년이 지났을 때, 아, 목사님, 제가 이런 이런 많은 축복 가운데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목사님, 제가 이런 이런 많은 시간 가운데 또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멘? 아, 나중에 목사님, 10년 뒤에 제가 이혼을 했습니다. 아, 목사님, 10년 뒤에 제가 돈이 없으면 돈 좀 빌려주세요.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제발 응답 받아가지고 좀 이게 또 뭐 목사님을 도와줘야지. 자꾸 어? 아멘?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참 행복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고, 참 이 전도학교라는 이 파라 시스템을 섬기면서 참 많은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참 감사하게 너무 잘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제가 지금 직접적으로 잘 돕지 못하는데 또 우리 또 김성원 전도사님과 또 우리 조재호 역사님, 또 많은 우리 또 사역자분들께서 도와주셔서, 네, 뒤에 계시군요. 아, 네.
네, 그래서 도와주셔서 참 이런 일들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또 수고해준 우리 임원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함을 회복하시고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하시고 정말 방학 때 중요한 응답을 위해 도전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또 얘기하겠지만 방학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대학 때는 정말 방학이 정말 중요해요. 방학이 한 3개월 됩니까? 네, 3개월이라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정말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자세한 얘기들은 또 다음 주에 할 테니까 이번 주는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감사함을 회복하는 전도학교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서부 지역이 한 학기 동안 올바른 복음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비밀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을 증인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힘과 우리 방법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그리스도 안에서 올인하게 하여 주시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이 비밀을 말하는 전도자로 선교사로 쓰임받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들이 남은 또 기말고사와 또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고 하나님 또 앞으로 있을 방학을 통해서 이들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지고 갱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방학이 되도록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한 감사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전도학교로 불러주시고 또 귀한 우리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일과 또한 세계복음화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언약의 여정을 위하여 하나님 이들이 중요한 시간을 내었습니다. 하나님, 이들의 결단을, 이들의 하나님 그 시간을 보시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들이 형통함이 되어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 요셉이 누렸던 또 다니엘과 모세가 누렸던 하나님의 그 귀한 응답이 은혜가 역사가 있도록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벌써 한 학기를 마무리하며 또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한 해 동안 받은 응답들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또한 방학과 또 새로운 한 해를 위하여 도전하는 중요한 결단들이 있도록 하나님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들이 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서부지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일에 귀한 예물 되게 하시고 예물 드린 손길 손길 위에 앞으로 237을 살리고도 넘칠 경제 응답이 주역이 되도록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역사 충만하심이 감사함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경륜을 깨달아 모든 가는 곳마다 증인될 우리 서부지역 렘넌트와 사역자와 그들의 모든 현장과 가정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